예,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전도사로 섬겼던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교회 담임 목사님 얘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 목사님은 어, 당시 한국 교계에서 이제 꽤 유명한 부흥사셨습니다. 어, 그 일정, 그분 일정을 이렇게 이제, 어, 보면은 일 년이 오십이 주인데 이제 한 주는 가족들하고 이렇게 휴가를 보내고 나머지 이제 오십일 주가 전부 뭐 교회들 부흥회, 또 기도원 부흥회, 또 해외 부흥회 이렇게 해갖고 이런 스케줄이 이제 삼 년치가 짜여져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이제 꽤 유명한 많은 사역들을 하던, 어, 그 부흥사이셨습니다. 어, 근데 그분이 이제 그 당시에 저를 이렇게 좀, 그 좀 총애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이십 대 후반에 그 교회 이제 뭐 거의 한 십여 명의 사역자들 중에 이제 제일 막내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가끔씩 저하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시간을 가지면서 이렇게 교제를 해주셨고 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이렇게 들려주시기도 하고, 어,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어, 그, 한번 교제하는 중에 이 목사님이 이제 어떻게 자기가 이제 부흥사로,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사용하시게 됐는지, 어, 그 배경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었는데요. 어, 이분이 이제 그 젊었을 때 뭐 어떤 이제 영적인 굉장히 어떤 힘든 어떤 돌파가 필요해가지고 기도원에 가서 이제 이십 일 동안 금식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금식을 하다 보면 그것도 뭐 한 이십 일씩 금식을 하다 보면 이제 점점 더 심령이 가난해지고 하나님 앞에 이제 집중해서 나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렇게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어느 날, 어, 그, 그 레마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 어, 레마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그 기도원에서 이제 집회를 하는 중에 원래 다른 목사님이 이제 집회를 하도록 돼 있었는데 그 목사님이 펑크가 나가지고, 어, 이 금식하고 있던 이제 그 당시로선 젊은 목사님이었죠. 이 목사님이 그냥 대신 설교를 하게 됐는데 그날 설교를 하면서 이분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그 레마의 말씀, 그거를 이제 선포를 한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면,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세에 진실한 사람을 쓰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얘기를 이제 그날 대타로 이제 설교자로 서가지고 설교하는 중에 이제 이 얘기를 선포를 했고, 근데 이 레마의 음성이 얼마나 강력했냐면 그날 기도원의 집, 그 기도원 집회에 이제 많은, 어, 그 사역자들, 목사님들이 이렇게 참석하고 있었는데 어, 그분 얘기에 의하면 그날 이 목사님이 그 레마로 그 들어서 선포했던 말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세 진실한 종을 사용하신다고 하십니다. 라는 이 말씀을 듣고 그날 그 집회에 참석한 모든 목사님들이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강력한 은혜를 이게 경, 그러니까 다른 목사님들에게 경험을 하면서 이 젊은 목사님한테 우리 교회 와서 집회를 해달라 이렇게 해갖고 그날 그냥 그 한 번 설교로 일 년치 부흥의 스케줄이 잡혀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이분이 부흥사로 쓰임받기 시작했다. 이 얘기를 이제 들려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어, 이미 이제, 어, 세상을 떠나신 분이십니다만, 제가 이렇게 그 이후에 뭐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목사로, 어, 이런저런 사역들을 이렇게 쭉 감당을 하면서 요즘 들어서 이제 그 목사님이 들렸던 그 음성, 레마로 들었던 음성, 말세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진실한 종을 사용하신다고 하십니다. 그 음성. 이것이 무슨 뜻인지 점점 다가오는 것 같아요. 어, 그 성경에 보면은 어, 헬라어 성경에 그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보통 이제 이 알레데이아라는 단어를 우리말 성경에서는 진리라고 이제 많이 번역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소개하실 때 어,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다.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 진리라고 이제 번역된 단어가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알레데이아라는 단어를 어, 성경의 원어에서 이제 조사를 하다 보면 그 우리말 성경에서는 보통 이걸 이제 진리, 영어로 이제 truth죠. 진리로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 번역이 좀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단어는요, 우리 보통 이제 진리라고 하면은 보통 성경 말씀이 딱 떠오르죠. 성경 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 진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진리하면 성경에 기록된 말씀, 어, 이거를 이제 진리라고 이제 보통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헬라어에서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단어는 물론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진리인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는 이 알레데이아라는 단어는 우리가 신앙 고백적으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진리다라고 하는 그 고백의 차원을 넘어서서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우리 성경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성경의 말씀이 확 튀어나와가지고 우리 심령을 그냥 그 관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말씀처럼 어, 성령의 검이 돼가지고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을 찔러 쪼개고 우리 마음에 숨은 모든 것들을 그 말씀의 빛 가운데 드러내도록 하는 이러한 그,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그 실제의 역사, 이 말씀이 실제가 되어서 리얼리티가 돼서 실체가 되어서 어, 나타나도록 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 이거, 이것이 바로 알레데이아입니다. 어, 뭐 저도 뭐 거기에 포함이 됩니다만, 어, 우리 많은 목사님들이 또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성경을 읽을 때 어떤 때는 그냥 지식적으로 신학적으로 읽고 그냥 머릿속으로 이제 이 말씀은 이런 뜻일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고 뭐 그런 차원에서 이제 보통 말씀을 준비해서 이제 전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요. 어, 사실은, 어, 그, 그 성경이 진리다. 알레데이아다. 그리고 성령님이 알레데이아의 영이시다. 그래서 그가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알레데이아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뜻은, 어, 그 말씀이 이렇게 살아서 운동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성령의 검이 되어서 우리 혼과 영과 관절옷을 찔러 쪼개서 마음에 숨은 모든 것들을 드러내고 치유하고 회개하도록 하고 우리를 쪼개고 깎고 변화시켜서 우리 삶을 전인격적으로 이렇게 변화시키는 그런 영적인 실체, reality, spiritual reality, 이게 바로 이제 알레데이아입니다. 그 왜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사람들, 진실한 종들을 찾고 그런 진실한 종들을 사용하시는가? 왜냐하면 이 진실하다라고 하는 것이 성령의 본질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 그 알레데이아하고 똑같은 맥락의 어, 영적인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실한 사람들은 성령의 실체, 영적인 실체를 추구할 수밖에 없고, 성령의 영적인 실체를 우리가 계시받고 체험하고 누리고 경험하는 것만큼 그것이 우리의 영성의 분량이 됩니다. 그래서 진실한 사람들은, 진실한 사람들은 그 성령의 영적인 실제를 추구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것을 추구하는 가운데서 하나씩 하나씩 경험하는 가운데서 그것이 그의 영성을 형성하게 되고, 이것이 이제 점점 그 사람 안에 쌓이고 쌓이면서 그 사람이 그냥 성경에 대한 이론적인 전문가가 아니고 지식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말씀에 대한 생생한 영적인 이 그 체험, 실제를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메시지는 그만큼 힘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런 맥락에서 볼 때, 그, 제가 전도사로, 이십 대 후반에 전도사로 섬겼던 그 교회 그 담임 목사님, 그분이 이제 젊은 시절에 기도원에 가서 이십 일 금식하다가 들었던 그 레마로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이 참 그게 어, 중요한 메시지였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점점 더 이렇게 다가옵니다. 말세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종을 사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예. 어, 여러분, 어, 우리가 목사로서 교인들 앞에 자주 서고 말씀 전하고 이런 일들을 이제 우리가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사실 우리, 우리, 우리 목사들은 교인들 앞에 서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나의 모든 혼과 영과 관절수를 찔러 쪼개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뭐 하나님은 절대로 뭐 어떤 완벽한 사람, 뭐 백 퍼센트 뭐 다 준비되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쓰시는 게 아니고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어떤 약점이 있지만 우리 나름대로 어떤 그 한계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으로 서려고 애쓴 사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결코 외면치 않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은총을 베푸셔서 그런 사람들을 어, 정말 귀하게 기름 부으셔서 사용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목사님이 들으셨던 그 음성, 말세 하나님께서는 어, 진실한 종들을 어, 사용, 종들을 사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참 어, 나이가 먹어가면 갈수록 점점 더 이게 가슴에 와닿는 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젊던 나이가 많던, 뭐 신학을 많이 공부를 했던 적게 공부했던, 뭐 우리가 섬기는 회중이 적던 많던, 우리 또 목회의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 나름대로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종으로 함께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뭐 그 사이에 크던 작던 관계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 주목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처럼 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축복하시는 그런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어, 진실한 주님의 종들이 어, 저도 여러분들도 함께 그런 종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